아, Stair Bandit? 아, Stair Jäger. Behind stair Jäger. 몽타뉴, 몽타뉴 안쪽에 하나 하자.
끝났는데 나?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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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, 몽타뉴 앞에, 몽타뉴 앞에, 형, 몽타뉴, 몽타뉴. 왼쪽, 왼쪽. Nice.
아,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? 이 층에, 아, 이 층에, 아! 아, 엄마! 아! 엄마! 와! <laughs> 미친. <laughs> 나 죽을 뻔했어. 아, 진짜 핵폭탄급이야, 저거. 나 저거 당연히 안 맞겠지, 그러고.
오, 개 잘 쏴.
오.
잘한다. 오, 잘한, 오! 오! 아! 아! 다섯 명 다 잡았지, 제가.
어, 혼자 다 잡았어. 와, 나 이런 적 없어.